네, 영화 촬영지로 알려지면서 명소로 떠오른 지역 서점이 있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헌책방인 이곳이 요즘 변신을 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허지희 기자가 전합니다.
어둑한 미로 같은 길을 따라 빽빽히 책으로 둘러싸인 공간. 동화책이며 백과사전이며 고서까지 온통 헌책들입니다. 도무지 사람이라곤 찾아올 것 같지 않은 산골에 자리한 헌책방. 하지만 지난해 영화 촬영지로 소개된 이후 단양에 가면 꼭 가봐야 할 곳으로 알려지며 사람들이 붐비는 명소가 됐습니다. 주말을 맞아 서점이 마련한 작은 이벤트. 마술사가 레크레이션을 선보이고 마을 주민들은 부침개를 부치고 청년들은 떡볶이를 만들고 귀촌한 예술가들은 각종 공예품을 내놨습니다.
이런 곳에 이런 곳이 있다니 하고 또 들어와 보니까 좀 따뜻하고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서울의 임대료를 감당하지 못해 15년 전 산골로 헌책 십수만 권을 옮겨온 서점 주인이 아들에게 운영을 맡긴 후 생긴 변화입니다.
정리가 안 됐어요. 아들이 와가지고 이제 책 다 해서 정리하고 이제 치우고 다듬고 그다음에 또 인테리어 해놓고 하니까 이제 분위기가 달라지잖아요.
먼 곳까지 찾아와 책을 읽고 사기보단 사진만 찍는 관광지로만 일부 인식되는 현실적 고민이 변신을 이끌었습니다.
손님은 적진 않은데, 그러니까 되게 현실적으로는 이제 좀 힘들긴 하죠, 사실. 그런데 제가 이제 이런 좀 재밌는 문화 공간으로 앞으로 계속 꾸미다 보면은 다른 이제 저희 운영할 수 있는 수익도 생기지 않을까라고.
즐기고 볼 매체가 빠르게 변하고 있는 시대. 깊은 산속 헌책방은 변하지 않는 책의 가치를 전파하기 위한 문화 공간으로 변신을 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